아트링커 레슨 관리 안내 시작합니다. 홈 화면에서 판매 내역을 클릭하여 판매된 콘텐츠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판매일과 결제 상태 등을 확인할 수 있고, 주문번호를 누르면 더욱 상세한 결제 정보와 레슨을 신청한 학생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판매 내역에서 결제 정보를 확인했다면 레슨 관리로 이동합니다. My Lesson 조회를 클릭합니다. 일정 관리에서 캘린더 기반으로 레슨 일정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가르치기 예정된 레슨에서 학생이 신청한 레슨 정보를 확인하고 학생에게 메시지를 보낼 수 있습니다. 스케줄 확정을 클릭하여 합의된 레슨 날짜와 시간을 입력합니다. 일 회차 스케줄을 입력하고 일정 반복을 누르면 일주일 단위로 같은 시간의 스케줄이 생성됩니다. 인원과 스케줄을 확정하고 캘린더에 표시된 일정을 확인합니다. 수강생 정보를 눌러 확정된 레슨 인원을 확인합니다. 수강 학생을 대상으로 공지사항을 전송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레슨에서 오늘 진행할 레슨 정보를 확인합니다. 출석 체크를 클릭하여 학생의 출석 상태를 표시합니다. 출석 상태가 대기 중으로 변경되었습니다. 학생이 레슨 관리 배우기 탭에서 상호 출석 체크를 완료하면 출석 상태가 상호 완료로 변경됩니다. 상호 완료 이후 해당 회차에 대한 정산이 가능합니다. 홈 화면에서 메뉴 정산 내역을 클릭합니다. 정산 금액과 수수료, 입금 계좌 정보를 확인하고 정산을 확정합니다. 정산을 확정하면 영업일 기준 이, 삼 일 이내에 정산이 완료됩니다. 여기까지 레슨 관리 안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